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는날 그냥 간단하게 평범한 브이로그를 찍어봤습니다. 쉬는 날에 집에서 쉬는 게 최고지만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잠만 자거나 그냥 누워있기 바빠서 어, 저는 헬스장에 종종 오곤 합니다. 한 달 뒤에 십 킬로미터 마라톤에 도전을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체력을 올리고 있지만 최근에 발목을 다쳐가지고 음, 한 일주일 정도는 뛸 수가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헬스인이라면 상체 운동하러 가야겠죠. 헬스를 접한 지 벌써 육 년째가 되지만 음, 저는 전문인이 아니기 때문에 식단도 운동 방법도 제 스타일을 추구하긴 합니다. 그러다 보니 몸이 성장하지 않아 한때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만 음, 지금은 그냥 즐기면서 편하게 운동하는 걸 좋아합니다. 집 근처에 족욕장이 있어서 종종 들리곤 합니다. 어, 이날도 발목이 아파서 족욕을 하러 가야겠다고 나왔지만 영하 삼 도, 아직은 겨울이네요. 족욕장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추운 날에 나와서 족욕을 하시는 걸 보면 제가 감히 춥다고 말을 못할 것 같네요. 족욕장은 한 두세 군데 있는데 지금 개방되어 있는 곳은 두 군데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이용 시간은 밤 열 시까지니까 참고해주세요. 관리를 위해서 들어오기 전에 발을 한번 씻고 들어와야 하지만 그냥 들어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. 족욕을 끝나고 난 뒤에 발을 따로 씻는 공간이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겨울철인데 찬물이 나오니까 근처에 오시는 분들이나 근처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서 수건 가져와서 수건으로 발을 닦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찬물로 씻고, 어, 바람을 쏴서 말리면 발이 얼 것 같아요.
참고로 이쪽 방면은 운영을 안 하는 것 같고 이용 시간은 아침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. 족욕장 밑은, 어, 돌로 되어 있어서 지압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이곳은 겨울철에 바람을 피하기 좋은 곳입니다.